여러분, 그린 주변 어프로치를 잘 하려면 out-in을 해보세요. Out-in. 그게 무슨 뜻이냐면 그린 주변에서 어프로치를 했을 때 철푸덕 하는 경우도 있고요. 또는 top ball을 쳐서 그린 반대편까지 넘어가는 경우가 많아요. 그런 분들은 보통 너무 찍어치거나 올려치거나 좀 불안한 거거든요. 근데 찍어치시는 분들은 약간 급하게 치려고 하는 분들이 보통 찍혀 맞고, 아니면 인아웃으로 채가 뒤로 빠졌다가 치게 되면 걷어 올리면서 top ball이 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린 주변에선 out-in을 치는 걸 추천드려요. Out-in. 채를 살짝 바깥을 들어서 안쪽으로 들어가게끔, 어프로치를 바깥으로 빼서 약간 안쪽으로 이렇게 쳤을 때 클럽 패스가 생각보다 out-in이 안 나와요. 제 느낌에는 그린 주변에서는 이렇게 쳐도 out-in이 잘 안 나와요. 우리는 어프로치 할 때 코킹이라는 거를 안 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완만한 스윙이 되거든요. 퍼터 하듯이. 그러다 보니까 out-in성이 잘 안 나오는 거예요. 근데 이 느낌에서 코킹이 좀 들어간다. 그러면 out-in이 좀 나옵니다. 그래서 어프로치 하실 때는 퍼터 하듯이 하는 건 맞는데 이 퍼터를 살짝 out-in 느낌으로 가는 거죠. 살짝 out-in 느낌으로. 바깥으로 빼서 안으로. 그랬을 때 컨택 미스가 좀 확실히 덜해요. 근데 이거를 인아웃성으로 치게 되면 이렇게 까는 경우가 있고요. 또 불안해서, 불안해서 순간적으로 힘을 줬을 땐 좀 찍히는 느낌이 나와요. 찍히는. 그래서 약간 양잔디 같은 곳에서는 뒷땅성이 많이 나오는데 이 어프로치를 퍼터 하듯이 out-in을 좀 쳐보시죠. Out-in. Out-in을 쳤을 때 훨씬 컨택이 좋아질 거예요.